네, 오늘은 지방산의 베타산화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처음에 시작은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친구들 대상으로 해보자라고 했기 때문에 고등학교 3학년 생2에서는 포도당을 이용한 세포호흡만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물론 단백질과 지방도 가공 과정이나 어떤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 TCA 회로나 아니면은 여러 단계에서 중간에 합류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자세하게는 다루지 않아요. 그래서 접근 안 했던 건데 진짜 생각해보면 우리가 밥만 먹는 게 아니고 탄단지 3대 영양소를 모두 먹고 그 아이들 모두가 에너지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던 중에 이제 저도 몰랐는데 뜻밖의 보시던 영양사 시험 준비하시던 분들 지방산의 산화도 한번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해봐야겠다라고 했는데 복잡하게는 안 하고요. 제 원래 원칙이랄까 뭐 그런 거에 의해서 간단한 매우 심플한 정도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산의 베타산화인데 지방산은 사실 지방, 중성지방 상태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저희가 이제 웬만한 먹는 지방이라든지 이런 건 이렇게 생겼죠. 글리세롤이라는 머리에 지방산이 3개가 붙어있는 게 중성지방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밥을 먹으면은 소화기관을 쭉 따라가다가 이렇게 지방산과 글리세롤이 이렇게 분리가 되죠. 책에 따라서는 모노글리세리드와 지방산으로 분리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림을 다시 보면은 사실 이 열차 하나하나가 도토리 기차가 지방산들이에요. 3개가 있죠. 그리고 여기 이 세 개가 묶여있는 것들은 글리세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방산은 카복시기가 달려있는 아이고 반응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묶어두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실 글리세롤이 딱 잡아두는 거죠. 너희 좀 잠잠하게 있어라. 근데 저희가 이제 이 아이를 에너지원으로 쓰려면 점점 이렇게 텐션을 올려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억누르고 있는 이 아이들을 놔줘야 되는 거예요. 지방산을 글리세롤부터 놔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산으로 떨어져 나가는 건데 그 그림을 나타낸 거예요. 보시면은 네, 글리세롤로부터 지방산들을 툭 끊어냅니다. 그러면 다음 컷에 뭐가 있었냐면 지방산을 끊어내기만 하면 지방산 자체는 조금 이제 뭐 반응성이 있겠지만 조금 더 뭔가 추가적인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누가 보니까 이 분은 뭐 아무것도 아니고 모자를 쓴 중요해 보이죠. 딱 봐도 이분이 와서 이 지방산을 끌고 갑니다. 그게 누구냐면 보면은 CoA, 조효소 A라는 애가 옵니다. 그래서 지방산에 붙어요. 그래서 요만큼이 도토리 열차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만큼이 이 모자를 쓰신 아저씨, 이 아저씨가 CoA, 조효소 A라고 볼 수 있죠. 지방산 도토리 기차를 CoA 조효소가 끌고 갑니다. 그래서 지방산에 조효소 A가 붙으면은 acyl CoA라는 녀석이 되죠. 얘는 얘보다 더 뭔가 적극적으로 반응에 참여할 준비가 된 녀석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중간에 가다 보니까 이 CoA, 조효소 A가 지방산을 끌고 가고 있죠. 근데 이 녀석이 어디 나왔었냐면 산화적인 산화랑 그 TCA 회로에 보면은 전자와 수소를, 에너지를 뺏어가는 아이로 등장했었어요. 탈수소 효소의 보조인자인 FAD라는 녀석입니다. 그 아이가 전자와 수소를 뺏어갑니다. 실제 그림을 보면은 자, 도토리 기차고요. 앞에 CoA, 조효소 A가 이제 끌고 가고 있는데 FAD라는 새가 와서 수소와 전자를 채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소 여기 두 개가 증가했죠. 그래서 수소 두 개를 채갔어요. 그랬더니 자, 탄소가 수소를 향해서 이렇게 손을 내밀어서 잡고 있었는데 손 잡고 있던 수소가 이렇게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이 둘이 손을 내밀고 있죠. 빈손을 어떡하지? 그러다가 이렇게 서로 손을 한 겹을 더 잡습니다. 그래서 이중결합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중결합이 생긴 아이는 뭐라고 부르냐면 불포화 acyl CoA라고 불러요. 일단 수소와 전자를 뺏겼다. 수소와 전자를 뺏긴 걸 우리는 고상하게 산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 FADH는 어디로 갈까요? 이 아이는 세포호흡 얘기할 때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산화적 인산화 과정으로 가서 에너지를 ATP를 만들어내는데 쓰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포화 불포화는 사실 뭐 자세하게는 얘기 안 하는데 포화는 꽉 찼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모든 탄소가 잡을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수소를 다 잡고 팔을 다 벌려서 잡고 있는 걸 포화고요. 이 아이들을 보면 사실 이거는 손을 두 개나 잡고 있는 거잖아요, 자기네들끼리. 그러니까 수소를 가질 수 있는 만큼 꽉 채워서 잡고 있는 건 아니에요. 불포화, 꽉 차지 않은 거죠. 그래서 불포화라고 하는 건데 기회가 있으면 불포화, 포화지방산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지방산의 산화 첫 번째 단계는 산화예요. 산화. 총 4단계가 반복되는 건데 이렇게 산화가 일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가다 보면은 이제 새한테 한번 뺏겼죠, FAD한테. 그 다음에 중간에 가는데 CoA고 여기는 도토리 기차들. 누군가가 힘드니까 물을 줍니다. 이건 뭐냐면 두 번째 단계인 수화, 말 그대로 수가 물 숫자예요. 여기 팔을 수소를 뺏긴 탄소들이 하나를 더 잡았었죠, 두 겹으로. 이 불포화 acyl CoA였는데 물이 한 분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물이 들어가는 거는 여기 이제 OH, 이 O를 하나 달아주려고 물을 준 건데 물이 들어가면은 H 두 개 O 하나죠. H 두 개 O 하나. OH와 H로 나눠져서 아까 힝 뺏겼어 라고 하면서 자기네끼리 잡았던 탄소들이 내가 H 잡을게, 내가 OH 잡을래 라고 하면서 이렇게 다시 단일 결합으로 바뀌고 이렇게 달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탄소는 이름을 붙일 때 그렇게 하잖아요. 여기부터가 아니라 알파, 베타 이렇게 쭉 나가죠. 그래서 베타 자리에 하이드록시기 OH가 달렸기 때문에 베타 hydroxy acyl 뭐 CoA. 이름은 지금은 그냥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물을 받아들였구나. 물을 받아들인 이유는 사실 요 산소가 필요했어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자, 그래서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물도 받았는데 또 가다 보니까 조효소 A, 그 다음에 도토리 기차가 이거 뭐죠? acyl CoA 뒤에 붙은 애들 지방산 부분이죠. 또 새가 와서 도토리 전자와 수소를 에너지를 이제 뺏어갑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첫 번째 단계도 산화였는데 세 번째 단계도 산화예요. 자, 물을 받은 흔적이 있죠. 그런데 이 아이로부터 NAD 플러스 이것도 받죠. 세포호흡 할 때 탈수소 효소의 보조인자입니다. 이 아이가 수소 두 개를 뺏어가요. 어디서 뺏어갔느냐? 여기서 하나 뺏어가고 여기 OH, HL 하나 뺏어가면은 여기 없어지면은 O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런 거예요. 한 손은 탄소를 잡고 있었고 한 손은 수소를 잡고 있었는데 수소를 뺏겼어. 그러면은 빈손이 생기죠. 이거를 아, 탄소를 다시 줘야겠다. 그래서 뿅 내려가지고 탄소와 이중결합을 맺게 됩니다. 요거를 케톤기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이름이 beta keto acyl CoA죠. 왜 베타 keto냐면 알파 베타 자리에 케톤기가 생겼거든요. 요거를 왜 만들어줬냐면 좀 이따 보겠지만 두 개를 잘라가지고 요만큼이 사라지면은 요걸 이렇게 이어보면은 처음에 있던 모양이랑 똑같아져요. 아무튼 그건 다음 컷에서 한번 할게요. 자, 그래서 3단계가 산화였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갑자기 조효소 A가 잘 끌고 가다가 두 개만, 탄소 두 개만 뚝 끊고 가라 그러고 새로운 조효소 A가 왔죠. 보면은 이런 거예요. 자, beta keto acyl CoA, 이름은 지금은 그냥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4단계가 절단이라고 했는데, 자, 물이 들어와가지고 OH를 붙여주더니 그 다음에 이제 또 수소를 뺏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케톤기라는 게 생겼는데 여기를 뚝 자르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요 앞에만 볼까요? 일단 요 앞에만 이렇게 떨어져 나간 거예요. 뚝. 그랬더니 얘가 뭐가 됐냐면, 자, 탄소 두 개짜리 acetyl CoA, 이 앞에 부분 잘린 게 acetyl CoA가 됩니다. acetyl CoA 뭐죠? 그쵸. 해당 과정 포도당에서 이제 피루브산이 된 다음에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면 처음에 acetyl CoA로 바뀐 다음에 이제 TCA 회로로 들어가죠. 그래서 지방산으로부터 acetyl CoA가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끝에 두 개를 뚝 잘라서 탄소를. 그럼 얘는 이제 TCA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남은 애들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뚝 잘리니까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지금 지방산이 되는 거예요, 이 뒤는. 근데 이 상태로는 조금 부족하죠. 마치 이거는 끌고 가는 사람 없는 기차가 그냥 이렇게 둥둥둥둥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기관사 끌고 가는 사람이 찾아옵니다. 또 다른 조효소 A가 와서 이건 내가 끌고 갈게요, 아저씨. 이 아저씨는 이 두 개만 끌고 가세요. 이 뒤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래서 끌고 갑니다. 그럼 얘는 뭐랑 똑같냐면 어디 갔죠? 첫 번째, 네, 얘랑 똑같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방산이라는 건 사실 탄소가 쭉 길게 연결된 사슬인데 그거를 끝에부터 두 개씩 뚝뚝뚝뚝뚝 끊어가지고 acetyl CoA 여러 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acetyl CoA는 다 어디로 가죠? TCA로 들어가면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쓰이겠죠. 그리고 이 acetyl CoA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또 뭐가 있냐면 중간중간에 새가 두 마리 등장했었잖아요. 누가 있었죠? 네, FAD, NAD+. 이 아이들이 수소와 전자를 뺏어가면 얘네는 산화적 인산화 3단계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방산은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얘기는 안 했는데 첫 장을 찾아볼까요? 네, 처음에 지방산 3개를 묶어두고 있던 글리세롤이라는 녀석도 있었는데 이 아이도 그대로는 안 되지만 조금 변형을 거치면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냐면 일단 글리세롤은 인산을 하나 붙여줘 텐션을 올림. 이거 지금 말씀드리는 건 참고예요. 그냥 글리세롤 뭐 3인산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름이 어려운 아이가 되죠. dihydroxy acetone phosphate DHAP 뭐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된 다음에 다시 한 단계 건너가면 G3P. G3P는 우리가 어디서 들었냐면 해당 과정의 중간 산물이죠. 이 G3P를 상황에 따라서 당을 만들 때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더 진행시켜서 해당 과정을 피루브산으로 만든 다음에 이제 TCA로 넘길 수도 있고.
그래서 글리세롤도 사실은 에너지를 만드는 데 쓸 수 있어요. 지방산도 쓸 수 있고. 사실 오늘 얘기는 네, 끝에부터 두 개씩 뚝뚝 끊어 쓴다. 그러면 이 아이가 TCA로 간다. acetyl CoA가 돼서 지방산의 다리가. 이 이야기인데 사실 요건 30초면 끝낼 수도 있어요. 처음에 고민했었는데 이건 이런 느낌이에요. 이건 두 번째 이야기 속의 이야기 비유인데 그런 거죠. 어떤 사람이 어릴 때 유치원 다니면 그런 걸 해줬어요. 생일 파티 할 때 사탕 목걸이를 줬거든요. 그럼 저는 그걸 집에 가져가면서 배가 고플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떼가지고 까먹었어요. 마치 중성지방의 다리인 지방산은 그런 느낌이에요. 탄소가 여러 개 줄줄줄줄 줄줄이 소세지 같이 생긴 이 사탕 목걸이 같이 생긴 녀석을 끝에부터 두 개씩 꺼내서 먹는 거죠. 그럼 이게 다리가 기니까, 사탕 목걸이가 기니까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중요한 에너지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사탕을 끝에부터 두 개씩 이렇게 까먹는 거랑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산의 베타산화, 그 이야기를 안 했나요? 왜 베타산화라고 했냐면 이름이 왜 베타산화인지 얘기 안 했어요? 보면 아까 이름을 붙일 때 첫 번째 여기 말고 그 다음 여기부터 알파 베타 이렇게 이름을 쭉 붙여나간다고 했는데 베타 자리에서 끊거든요. 두 개씩 끊을 때. 그래서 베타산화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산은 이렇게 뚝뚝뚝 두 개씩 잘라서 에너지원으로 활용을 하는구나. 이런 정도로만 간단하게 오늘의 이야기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